오케이, 두 번째 경기.
두 번째 경기 미치루 내 남편 대 바빠.
바빠 선수 헬즈체인 560 스파이크.
이거 아이보베이야, 아이보.
드디어 우리도 미치루 내 남편.
자, 그리고 오케이, 미치루 내 남편 선수 헬즈사이드 480 로우 플랫. 아, 미쳤나봐.
아, 요새 서울에 마약이 많이 돈다더니.
<laughs>
저쪽도 조합 되게 신기하다.
Ready set 3, 2, 1, go shoot!
<laughs> 지금이다 카자미 버드. 이 베이가 이렇게 좋은 베이다.
보고 계십니까 카자미 버드씨?
가자미보다 병신 새끼 씨발.
카자미 버드가 필드에 뜨고 말았어. 그는 저야만.
가자미보다 제기해.
내 베이 아니야, 멀티가 만들어준 거야. <laughs> 내 문제야.
예전에 그것 때문에 좋았나 봐요.
하지만
1대 0.
어디?
두 번째 공개할게요. 하나, 둘, 셋.
체인 진짜 좋다.
자,
지금 방
바빠 선수 바이퍼테일 360 테이퍼. 자, 미치루 선수 샤크엣지 460 니들.
Ready set 오히려 좋아. 3, 2, 1, go shoot!
이야! 실력 입증.
Extreme finish.
3대 1.
자, 세 번째 베이 공개.
하나, 둘, 셋.
자, 바빠 선수 샤크엣지 360 플랫.
타격이 세네.
미치루 선수 나이트실드 380 플랫.
아, 정신 나간 조합들만 나와 이렇게.
다 어택점 미쳤어.
정신이 혼미해진다. 3, 2, 1, go shoot!
이상이 엑스트라
아!
붐! 그러면은 3대 3.
3대3.
자,
자, 최후의 베이.
최후의 베이.
시그니처.
자, 바빠 선수 헬즈체인.
저기 오늘 밥값 다 했어.
아이보 아이보.
미치루 선수 헬즈사이드.
Set 3, 2, 1, go shoot!
프로의 세계 냉정.
와, 아이고, 아깝다.
바빠 선수가 오피시 승리.
바빠 선수 승! 아, 헬즈 체인을 밥값 다 한다니까요.
화사.